안녕하세요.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영상의 수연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상남자님에게 대결을 신청합니다.
조사하고 있습니다.
뭐냐면 국밥 돌리기. 근데 저는 공깃밥이 없어서 이걸로 대신할게요. 유튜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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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집안에서 숨진 팔십 대 노인의 목에서 심한 폭행 흔적이 발견돼 경찰이 살인 사건을 염두에 두고 수사 중입니다.
자,
지금까지 경기 인천 뉴스였습니다.
어?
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. 미국 프로골프 투어의 첫 이천 년대생 우승자가 탄생했습니다. 바로 만 스무 살의 김주형입니다.
한번 돌려볼게요. 얘 왜 이러지? 이거 봐봐요. 공깃밥 이었으면 좋았겠다. 진짜 공깃밥이었어. Oh no. 아 맞다. 그리고 제가 하준 유튜브님 저격했는데, 아, 그분은 참 하찮아요. 여러분, 그분 신고할 수 있으면 신고 좀 해주시고, 신고 좀 해주세요. 제가 저격도 해서 했, 했어요. 그리고 조회수는 이렇게 나오는데 구독은 왜 안 눌러주시는 거예요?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자, 엔딩을 하면서 구, 이거를 돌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영상의 수연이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러면 안녕. 신청합니다, 상남자님.